사구팔오 공인중개사입니다. 네, 오늘은 전주시 인후동에 있는 부영 이 차 아파트 월세 소개시켜 드릴게요. 천에 사십이고요. 여기고요. 신발장. 첫 번째 방입니다. 어, 모바일 영상을 보셨는데 두 갈래로 게, 제가 계속 보이시면은, 어, 링크를 걸어 놓습니다. 유튜브 링크를 걸어 놓는데요. 그걸로 보시면은 유튜브 앱을 통해서 보시면은, 어, 삼백육십 도 영상 감상하실 수 있으세요. 네, 여기는 욕실이고요. 또 다른 방, 네, 남향입니다. 거실이고요. 베란다에서 보는 바깥 풍경입니다. 자, 제가 화면에서, 어, 이동을 합니다. 화면을 따라서, 저를 따라서 한번 이동해 보세요. 네, 찾으셨어요? 벽면을 한번 도배를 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. 음, 물건 필요하신 분, 물건 내놓으실 분, 어, 연락 주시면은 삼백육십 도 영상 제작해서 인터넷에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